이야, 여러분 지금 차 네 대도 거뜬히 들어가는 우리 신사용 칼슨 개러지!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라이브로 garage의 현황을 잠깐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우리 갑돌이의 die를 조금 진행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야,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차가 개 썩었는데요? <laughs> 네, 어쨌든 저희가 지난번에 요 스티어링이랑 버킷을 교체를 했습니다. 와, 씨, 먼지 미쳤는데? 기관지 조심하십시오. 얘가 이제 센터가 좀 안 맞았었어요. 지금 얘는 지금 가조립 상태인데 조만간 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계속 물건들을 좀 사고 있습니다. 당근에서 구매한 작업등, 이거 완전 좋아요. 개꿀템. 드레인통입니다. 드레인통. 저희는 이제 이 garage에서 엔진오일도 교체를 할 수 있고 온갖 그런 폐유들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나비 엠알오, 이게 아주 개꿀 사이트입니다, 여러분. 사업자 번호가 있는 사업자만 회원 가입을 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 장난 아니에요. 없는 게 없습니다. 정말 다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거 검색한다, 다 나옵니다. 폐유 이제 빼는 거, 깔때기, 드레인 받침대, 아, 소중한 공구가 도착했습니다. 토크렌치 팔분의 삼짜리. 휠 같은 거 할 때는 좀 더 강한 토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또 하나 샀습니다. 토크렌치는 굉장히 좀 정교한 공구이기 때문에 떨어뜨린다거나 충격을 주면 안 돼요. 그리고 항상 이제 보관할 때는 영에다 놓고 보관을 해야지 나중에 이제 변형이 생기지 않습니다.
오, 이렇게 두꺼.
아우 진짜 아우 짱구 새끼 아우 그냥 다 이제 휠 이렇게 다 한 다음에 마지막에 따각따각 따각따각 이렇게 하거든요. 그 모습이 참 멋있었단 말이지. 그래서 이젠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좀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저희 차 넣을 때도 보셨겠지만 먼지가 너무 많아요. 먼지가 너무 많아. 그래서 저희가 지금 대걸레도 샀거든요. 좀 물 뿌려가지고 닦아내고 하면은 좀 괜찮아질까 싶어가지고 막상 사고 여기를 보니까 얼토당토 없네요. 진짜 택도 없네. 택도 없어. 솔직한 마음으로는 여기 물 청소를 그냥 싹 한번 하고, 하고 싶거든요. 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고 여기 막 전기 배선 막 이런 거 다 지나다니는데 깨끗하게 만약에 청소를 한다 쳐도 지금 여기 보이십니까? 흙 먼지 자국들? 이게 갑돌이 dye 할 때 벨트 같이 옆에 넣겠다고 넣었을 때 딸려 들어온 먼지들이에요. 와, 이거 진짜 어떻게 안 됩니까, 여러분? 안 되겠지?
안 되지. 바깥에가 아스팔트는 아닌 이상.
바깥에 아스팔트를 깔아달라고 하는 거야.
그래도 이렇게 저희 차 네 대가 이제 전부 다 이제 한 공간에 모여있는 장면을 드디어 이제 처음으로 garage 오픈하고 처음으로 이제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아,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세요. 여기 위치가 어디냐, 언제 갈 수 있냐, 찾아뵐게요. 영업시간은 <laughs> 언젠가요? 무슨 작업할 수 있나요? 공임은 드나요? 영업할 수 있는 장소는 아닙니다. 이 건물 자체가 이제 창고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영업 행위를 하면 안 돼요. 개인적인 저만의 공간으로 활용을 하게 이렇게 만든 거고요. 아쉽지만 여러분들을 초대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건물의 이제 주인님이시죠. 저희 주님께서 근방 어딘가에서 저희를 관찰하고 계십니다.
집이 요 근처시래요.
네. 근데 그분께서 당부를 하신 게 있습니다. 시끄럽게 사람 모이게 하지 마라. 바베큐 파티 하지 마라. 요 두 개를 아주 콕 집어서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할 수가 없어요. 저도 여기 앞에 간판도 이렇게 딱 세우고 ssy 칼슨 garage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오면은 어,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제가 오늘 한번 갈아드릴까요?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네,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저희도 여기서 조금 더 이제 번창을 하고 성공을 해서 저희가 실제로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아, 아, 야, 오, 야, 좋은데? 아, 이거, 아, 촬영 접읍시다. 아. 오이. 상품화를 하겠다고 썬팅도 이쁘게 해놓고, 아, 썬팅 물건이더라고요. 이 후퍼 옵틱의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푸나세라고 줄여서 검색해보니까 엄청 많이 나오는데 푸나세 지금 칠십짜리거든요. 진짜 열차단도 정말 잘 되고 시인성도 너무 좋고 정말 최고입니다. 이 최고의 튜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졌어요, 차가. 팝니다. 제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안 사가지? 타이어가 좀 다 됐어요. 아, 타이어를 교체를 좀 해야겠다. garage 드나든다고 막 긁히고 이래가지고, 아, 이것 때문에 그런가? 아, wrapping을 좀 바꿔야겠다. 아, 이쁘장하게 wrapping 해가지고 새 옷 입은 다음에 뭐 혹은 원래 있는 wrapping지를 뜯어서 one color로 이제 보내드린다든지 상품화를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요게 offset이 좀 마음에 안 드시나? 스페이서 저희가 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ffset 빵빵하게 해가지고 네오테크 아주 고급 스페이서로다가 장착해드릴 수 있거든요. 연락 많이 많이 주세요. 여러분, 저희의 지금 앵글이 보이시나요? 저희 오이는 앵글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락하셨습니다. 오이는 저희 와이프와의 관계 형성이 이분하지 못하였습니다. 아, 진짜 모르겠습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요. 진짜 완벽에 가까운 차입니다. 정말 완벽에 가까운 차인데, 아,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내연기관이 더 좋아요. 제가 막 변명할 거리를 엄청 찾아봤거든요. 조목조목 따져가면서 이래서 싫고 저래서 싫고에 막 오만 가지 이유를 다 만들어 봤는데 진짜 아니에요.
정말 좋은 차고 그 변명이 이유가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단 한 가지 진짜 내연기관이 아니라는 점. 그게 저한테는 계속 마음에 걸리고, 저도 이제 나이도 나이고 이런 차 타봐야 얼마나 더 타겠습니까? 좀 더 이제 많은 차를 경험을 해보고 싶은 것도 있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오일을 좀 보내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또 이 애를 보내고 나면은 우리 회장님이 탈 차가 없어요. 요즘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 회장님한테는 무슨 차가 어울릴까요? 뭐 어떤 게 어울릴까요? 그러면 막 대답이 팍팍팍팍 나옵니다. 우리 회장님이 또 이제 원하는 조건이 좀 있거든요. 조건!
남들이 많이 타는 차는 싫습니다. 망고보다는 좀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가족의 패밀리카고 지금 우리는 박스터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우리는 내 짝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짝도 어쩔 수 없지만.
세 짝이 들어갔다는 의미는? 근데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코나엔이요.
아, <laughs> 맞아, 맞아.
근데 가장 중요한 조건이 하나 숨겨져 있어요.
에스유브이는 싫습니다.
아니지.
못생겼어요.
못생겨서 싫다.
전천후로 진짜 좋은 거 알겠는데 제 취향이 아닌 것 같아요.
못생겼다.
아니, 그냥 제 취향이 아니에요.
못생겼다. 못생겼다.
코나에 많이 타잖아. 난 많이 안 타는 차 타고 싶어.
코나 오백 대밖에 안 팔렸어. 뭘 많이 타.
이미 연합이 생길 정도면 뭐 인기 많은 거지.
몇 대 없어서 연합이 생긴 거야. 네, 그래서 저희 회장님의 이제 새로운 차를 잘 찾아보라고 우리 헤이딜러가 광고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제가 광고를 받긴 했는데 이게 저한테 좋은 광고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잘 보셔야 돼요. 아주 간단하고 아주 쉬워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뜰 겁니다. 거래 대수가 무려 백만 대가 돌파했대요. 근데 제 아는 동생 애들도 이 헤이딜러로 약간 뭐라 그럴까, 재미 삼아서 이렇게 한번 내 차 시세를 조회를 해보기도 해요. 어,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 이러면 바로 팔아. 그러고 그 다음 차 사오더라고요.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오백만 원 두 명, 그리고 이백만 원 다섯 명, 백만 원 열 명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일 등이 됐을 때 이백만 원을 더 드립니다. 아, 근데 조건이 있어요. 어, 내가 칠백만 원 받아서 아이 좋아 맛있는 거 먹어야지 이러면 안 돼요. 차를 정비를 하고 수리를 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차량 정비 및 수리비, 차량 소모품 교체비, 차량 구매 및 판매 시 활용금. 아, 근데 요거 좀 애매한데? 활용금이라고 했잖아요. 차량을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아 너무 배고파서 밥 한번 먹을래. 이거 활용하는 거 아닌가요? 자, 일단 저희 벨트랑 우리 갑돌이 시세 한번 조회해 볼게요.
이거 제 차인 거 아시죠, 여러분? 언제든지 제가 팔 수 있어요. 소유자명 이주하.
이주하. 최초 등록이 십구 년 오월 이십팔 일이네요. 근데 이거 해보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저는 지금 갑돌이 되게 기대하고 있거든요. 갑돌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나 너무 궁금해.
나도.
우와.
이거 뭐 팔아도 별로 보탬이 안 되겠네, 우리 벨티는.
어찌 우리 벨트를 한낱 종이 쪼가리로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벨티 들어가 지금 튜닝도 생각하면은, 그지?
눈물이 나네.
어, 후기도 많네. <gasps> 뭐야, 이분은 무슨 헤이딜러로 네 번을 팔았대.
우와.
와, 장난 아니다.
이십일 분 전에 후기를 남기셨네.
와, 이분도 헤이딜러로 두 번 팔았대. 근데 진짜 저희 제 주변에 지금 제 동생들은 다 헤이딜러로 차 파는 것 같아요. 사고 팔고가 조금 자유로워진 느낌? 예전보다는?
음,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대면 같은 걸 안 해도 되잖아요. 온라인으로만 내 차 상세하게 올려놓으면은 알아서 이제 입찰이 들어오는 거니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높게 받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거래를 하는 게 훨씬 편하니까 알아서 와서 가져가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 요건 제 차입니다. 썩은 차는 다 제 명의예요.
근데 이거는 심지어 현대 캐피탈 명의잖아.
아, 이건 제 거 아니에요. 아, 소유자 변경이 구 회. 아, 시세 나옵니다. <laughs> 아, 근데 이런, 이 정도로 사실 오래되고 튜닝이 많이 되는 차들은 솔직히 여기 나오는 시세랑은 전혀 맞지 않아요. 네.
왜 마음 아파요?
어, 아니요, 별로 마음 안 아파요. 어, 갑돌이는 뭐 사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어, 어디다 팔겠어요, 얘를. 얘를 어디다 팔겠어요. 제가 제 손으로 죽일 차들이라서.
이거 천이백만 원, 이거 백사십만 원 하면은.
아, 왜 자꾸 낮은 걸로만 해요? 제일 높은 걸로 쳐줘요, 그냥. 이백사십, 천사백칠십, 천육백십. 와.
<laughs> 보자. 여기서 이제 헤이딜러 이벤트 하면은 돈 받을 수 있잖아.
와, 이천삼백십.
이렇게 해서 끝이 아니지. 이벤트에 넣어야지 우리가. 이제 시세 확인한 차 번호를 입력하면 끝.
음, 아까 그 이벤트 페이지로 돌아와야 되네. 진짜 간단하네요. 여러분들 그냥 이벤트 지원하는 걸로 끝이 아니라 제 영상에 댓글을 남기셔야 됩니다. 그래야 헤이딜러 우리 직원, 우리 스마트 탔던 경준이가 하나하나 다 댓글을 확인한 다음에 뽑아가지고 이백만 원 더 줄 거거든요. 십일월 십칠일까지고 당첨자 발표는 제 채널에서 십일월 이십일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이제 저희 보이지 않는 오이, 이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 중고 매물이 진짜 없거든요. 얼마 전에 전손 처리가 됐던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 오천오백만 원인가 예, 올라왔다는 소식을 저도 들었었거든요. 그건 팔렸대요. 그 정도 된 차가 이제 오천오백만 원에 올라와서 팔렸다. 그래서 대충 이제 한 시세가 한 육천오백 그 정도 선에서 이제 왔다 갔다 그럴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 하면은 이제 삼이공 아이까지는 되겠다.
알팔도 살 수 있어요. 자, 이거 세 개 다 팔고 지원금 칠백 받고 알팔 쌉 가능!
모카수 하나 사자 그럼 모카수.
<laughs> 못 가수? 아, 근데 그, 그거 좋아요 진짜. 뭐 한 백만 원짜리 사가지고 곡물류 좀 갈고 하체 좀 갈고 다시 팔면 진짜 개이득이에요. 뭐 그 모카나 모트라인이나 내 차를 부탁해나 이런 데 가서 이벤트를 하잖아요. 뭐 댓글이 막 몇천 개야 막. 근데 우리는 천 개를 넘지를 않는 것 같아요. 이것도 채널의 좀 특성인가? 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원 많이 많이 해주세요. 뭐 지원한다고 이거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일 분? 일 분이면 하는 것 같은데?
일 분 뭐야? 삼십 초면 돼요. 댓글 쓰는 게 더 오래 걸릴 것 같아. 어쨌든 이벤트 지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용바!
용바!